네, 이번 전략은 테란전 4다크 드랍 전략입니다. 테란전은 이제 다크 4마리를 한 번에 drop해서 이 엄청나게 심각한 피해를 주는 게 이 전략의 핵심인데요. 이 다크 drop이라는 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dark drop이 이제 김택용과 진영수의 그 경기였는데, 김택용 선수가 이제 그 조작한 선수의 그 본진을 dark로 쑥대밭을 하는 걸 보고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dark drop을 전략을 찾아봤는데요. 이제 저만의 방식대로 이제 거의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coughs> 제 dark drop은요, 일단 가스를 먼저 올려요. 게이트보다 가스를 먼저 올리기 때문에 가스가 철철 넘치거든요. 네. 가스 걱정은 안 하죠. 말이 꼬이네. 네, 11게이트를 지어줍니다. 그 다음 정찰을 보내고요. 일반적으로 dark drop을 콘토스라고 불러서 가스를 4개 캐는데요. 아니, 가스를 probe 4마리로 캐는데요. 저는 가스를 빨리 올렸기 때문에 3마리로 캐겠습니다. 네, 게이트. 아, 진짜 제가 스타일 너무 못하죠. 코어는 14대 지어주시고요. 이게 게이트가 좀 완성이 늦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여긴 아니겠고. 자, 이제 코어를 지어주세요. 아, 이제 좀 게임에 집중을 해야겠어요. 이거 진짜 너무 이제 말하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 경기가 꼬이거든요. 자, 이제 dark를 지어요. 네, 코어가 완성되면요, dragoon을 찍고, 정찰 왔네? dragoon을 찍고 이제 사업 fake를 걸어줍니다. 아이, 미친놈아, 깝치지마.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우씨, 이거 위험한데? 어우, 네, 사업팩 공업을 눌러서 사업인 것처럼 fake를 걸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새끼는 죽겠고요. 그렇죠. 아주 깔끔한데. 이거 fake 걸 필요가 없겠네요. Dark 타이밍이 더 빨라지죠, 이렇게 되면은. 네. 네. 아둔을 먼저 지은 다음에요. 그 다음 게이트를 지으시고요. 아둔 게이트 순서로 짓습니다. Pylon을 지어야 돼요. 그리고 게이트가 완성되시면요, 아니, 아둔이 완성되시면요, 네, 이제 Templar Archive를 먼저 짓는데요. Templar Archive를 먼저 지은 다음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그 다음에 Robotics를 지어주세요. Robotics. 네, 이제 pylon 한 개만 더 추가해 줍시다. 나중을 위해서. 네, 이제 상대가 build가 뭐냐에 따라서 아주 중요한데요. 이게 제 생각에 이거 딱 보니까, 네, 원팩 더블입니다. 이게 원팩 더블 상대로 진짜 좋은 전략이거든요. 왜냐면 원팩 더블 하면은 상대가 초반에 병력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이제 쉽게 털 수 있는데 왜 안 나오지? 이 타이밍이면 나올 텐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나온다. 야씨. 아, 망했다. Vulture야. 아씨. 이거 투팩 Vulture 같은데? 아, 투팩 Vulture면 망하는데? 아, 이게 mine, 아씨, 뭐라고 해야 되나, 씨.
Adun Torilas. Yes.
Vulture가 mine이 있기 때문에 이 Dark가 활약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아, 씨, 하필이면.
Zanash.
아, 이거 Dark 4마리를 원래 모아서 가야 되는데, 일단 mine 때문에 옵저버를 먼저 뽑겠습니다.
Yes.
자, Dark가 나왔어요. Dark를 허무하게 죽는 병신짓을 하면 안 돼요. Dark 허무하게 죽으면 게임 끝이에요, 이제.
자, 어? Stack vulture가 아닌가? Vulture 두 마리를 분명 봤는데 뭐지? 선마인 더블인가? 아무튼 이제 중요한 순간, 네, 진짜 중요한 순간. 여기에 모든 걸 건다. Dragoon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더블이 아닌데? 야, 이거 뭐지? 뭐야? Drop인가? 그렇지.
Very well. So be it. Very well.
오씨. 아, 생각보다 dark 컨트롤이 너무 안 좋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죠. 좋아요. 이러면서 더블을 먹어주셔야 되는데. 아씨, 컨트롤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일단 태웁시다. 상대가 dropship을 봤기 때문에, 아니, 제가 dropship을, 상대 dropship을 봤기 때문에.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우씨. 자, 이제 다크로 쓸어줍시다. 좀 있으면 drop이 올 거예요. 어이쿠야. 야, 이제 상대가 뭐야, 포기한 거죠? 경기를 아예. 이렇게 막 무리하면. 아씨, 돈이 너무 남는데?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앞마당을 먹어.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네, 지금 상황이 생각보다 dark를 너무 못 쓰고 있어요. 이래가지고. 야, 대박! 역대박! 이거거든요, 이거. 아씨, 근데 너무 못하고 있는데, 지금. 아, 제가 이 멀티태스킹이 너무 후달리거든요. 아씨, 멀티태스킹. 아무튼 제가 유리하거든요. 이거 dropship만 잘 쳐막으면 이겨요, 제가. 상대가 dropship 봤어요. 제가 상대 dropship 봤어요. 아씨, 멀티태스킹이 너무 후달리네.
vulture에 안 휘둘리면 되니까 이제 이렇게 cannon을 딱 지어주시고 옵저버 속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Dropship! 그렇죠. 아, 좋다. 아, 좋아. 그렇지. 좋아. 이겼어. 좋아, 이겼어. 내가 이겼지롱. 아, 부대 지정을 내가, 아씨. 안 돼! 아, 내가 뭐 하는 짓이지, 지금? 아씨. 어씨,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씨. 이게 뭐 하는 삽질이야. 아, 나 진짜. 아, 너무 못하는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 못하는데. 네, 상대가 지금 탱크가 있긴 있는데 siege mode가 안 됐거든요? 아, 이거 지금 기회예요. 지금 siege mode가 되기 전에. 그렇죠. 이제 날려버리는 거야. 좋아, 이제 게임 끝났어. 자, 이제 발업 zealot으로 게임을 끝낼 생각을 합시다. 아, 이거 좋아. 내가 이겼어. 하나 가스를 캐주시고 옵저버를 꾸준히 뽑아주시고. 야, SCV 나오죠? 저딴 소리에 SCV 나온다고. Barracks를 왜 고치니? 야, 옵저버가 있는데 mine 깔아서 뭐해. 자, 내가 이겼다고. 자, 게이트 추가를 해줍시다. 아, 이거 안돼! 아, 이게 뭐야. 안기호도 아니고. 아씨. 안기호처럼 이렇게 컨트롤 막 하면 안 되는데. 옛날에 안기호가요, 임요환이랑 할 때, 예, 아주 기억에 남는데, mine 하나에, 예, dragoon이 6마리가 죽었어요. 아주 인상 깊은 장면이었어요, 저한테. 아, 그 얘기를 왜 하지? 아무튼 좋아. 자, 이제 발업 zealot을 잔뜩 모은 다음에 본진 drop 대비도 합시다. 멀티도 먹어줄까요? 왜 탱크가 안 나오니? 야, 이거 상대 너무 가난하죠? 자, 이제 공격하면 끝이에요. 어택 땅 찍으면 끝이에요, 이거 지금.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다크로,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다크의 순수한 화력은 별로였지만 다크를 이용한 마인 역대박, 예, 아주 훌륭했죠. 네, 이제 탱크는 뭐 dropship을 먼저 째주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아요, 이겼어요 제가. 아씨, 멀티태스킹이 너무 아쉽다. 내가 APM이 100대에서 놀거든요. 평균 APM이 한 140, 아, 이겼어요. 아, APM이 한 140에서 160대에서 놀거든요, 제가. 그래서 멀티태스킹이 너무 후달려요. 아, 이거 안 되네.